아, 저는 십팔 번 이정협 선수하고요. 그리고 우리 아들은 <laughs> 십칠 번 김대원 선수. 김대원 선수는 강원에서 그냥 엘리트 네, 선수라고 해서 우리 아들이 김대원 선수 감아차기 골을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이정협 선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, 올해는 꼭 한 번이라도 이상 꼭 한 번 득점하는 거 보고 싶거든요.
저는 황문기 마킹을 축구하는 스타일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하니까 좀 응원하려는 의미로 네, 마킹을 하게 되었어요.
저는 임석영 선수인데 옛날에 임석영 선수가 전남에 있을 때부터 팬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임석영 선수
저는 그 십칠 번 김대원 선수 플레이가 너무 멋있기도 하고 네, 원래 좋아하는 선수라서 네, 김대원 선수 마킹을 했습니다.
미드필더 황국영 선수님이랑 골키퍼 권재범 선수 마킹했어요. 제가 좋아하면 다 떠나더라고요. 특히 신인 선수는 제가 좋아했던 골키퍼 중에 제일 오래 있었고 키퍼 중에 제일 좋아하는 선수라서 하게 됐어요. 눈에 띄 확 띈다? 좋아하는 형광색이다?
여느 때보다 오렌지색이 올해 되게 쨍하고 예쁘거든요. 이정협 선수도 쨍하게 골 넣는 거 꼭 한번 보고 싶습니다.
처음 사보는 건데 색깔이 형광색이어서 좀 예쁜 것 같은?
선수용 레플인 것 같아요.
네.
레플리카보다는 뭐 어세틱 같아서 그 부분은 좀 마음에 들고, 단점은 <laughs>
아기가 크는 만큼 이정협 선수도 목표가 되게 클 것 같아요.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, 문기 선수. 어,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파이팅 있는 모습으로 축구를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옛날에 전남에 있을 때부터 계실 때부터 팬이었는데 올 시즌 건강하게 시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냥 우리 오빠가 최고다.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.
이번 시즌에 다치지 마시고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고 인터뷰에서 말씀하신 그 공격 포인트 목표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